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지방선거가 가까워지면서 선거 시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대진표가 박원순, 김문수, 안철수 이렇게 3파전으로 정해진 가운데 민주당 서울 각 구청장 후보 결과도 발표됐습니다. 이와 관련한 잡음도 이어지고 있는데 뉴스라이브 오늘은 관련 소식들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4월 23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서울시장 선거가 박원순, 김문수, 안철수 3파전으로 치러집니다. 민주당 서울구청장 2차 후보 확정 결과도 발표됐습니다. 광진구에서는 심사에서 탈락한 박래학 예비후보가 공천 확정된 김선갑 예비후보를 검찰 고발했습니다. 구청장 후보가 발표된 뒤 반발이 큽니다. 구청장 심사에서 떨어진 예비후보들이 기자회견을 열며 재심 신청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현직 국회의원들이 특정 예비후보를 지지하는 듯한 사진과 SNS들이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출발부터 불공평하다는 지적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20일 발표한 서울시장 경선 결과 박원순 시장이 후보로 최종 결정됐습니다. 이로써 지방선거 최대 승부처인 서울시장 선거가 박원순과 김문수, 안철수 후보의 3파전으로 압축됐습니다. 첫 소식 지혁배 기자입니다.
민주당 서울시장 경선에서 박원순 현 시장이 66%의 득표율로 박영선, 우상호 의원을 압도했습니다. 과반 이상을 득표하면서 결선 투표는 무산됐습니다. 박원순 시장은 별도의 행사 없이 SNS에 경선 참여 두 후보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압도적인 승리로 보답하겠다는 메시지로 소감을 밝혔습니다. 민선 23년 동안 처음으로 서울시장 3선에 도전하는 박 시장은 후보 등록일 전인 다음 달 23일까지 시정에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일찌감치 후보로 확정된 자유한국당 김문수 전 경기지사는 문재인 정부를 공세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여당의 헌법 개정안과 수도 이전의 반대 입장을 밝히면서 보수 결집을 위한 1인 선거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20일 후보로 확정된 바른미래당 안철수 인재영입위원장은 민주당원의 댓글 조작 사건에 자신이 피해자였다는 주장으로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박 시장과의 1대1 구도를 형성하는 전략으로 중도와 보수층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지난 22일까지 진행한 당원 투표를 통해 김종민 서울시당 위원장을 시장 후보로 선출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서울시장 경선 결과와 함께 민주당 서울 각 구청장 후보들도 속속 확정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해진 민주당 서울구청장 후보군들 정리해드립니다. 25개 자치구 가운데 10곳은 후보가 확정됐습니다. 9곳은 경선 지역으로 확정된 가운데 나머지 6곳은 아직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단수공천으로 정해진 곳을 살펴보면 성동구 정원오, 용산구 성장현, 서대문구 문석진 현 구청장 등과 광진구 김선갑, 송파구 박성수, 서초구 이정근 예비후보 등입니다. 2인 경선을 치른 곳은 종로구 김영종 현 구청장과 유찬종 예비후보, 그리고 성북구 김문수, 이승로 예비후보, 노원구에서는 서영진, 오승록 예비후보, 마포구 김창수, 유동균 예비후보, 그리고 구로구 이성현 구청장과 조규영 예비후보 등입니다. 3인 경선을 치른 곳도 있는데 이 금천구의 오봉수, 유성훈, 최규엽 예비후보와 강동구 양준욱, 이계중, 이정훈 예비후보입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 소속 구청장이 있는 중구와 중랑구, 강남구 등은 아직 발표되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시 민주당 구청장 심사 결과 살펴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공천자가 속속 나오고 있는 가운데 지역 곳곳에서는 공천과 관련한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재심 신청으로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제 기자회견을 진행한 유창복 마포구청장 예비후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유 예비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자, 편치 않은 주말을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진행하셨죠?
네네.
재심 신청도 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재심 신청서를 접수하고, 예, 국회에서 제 입장을 밝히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예. 예. 자, 이 재심 신청을 하게 된 배경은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그 컷오프라는 거는 당원과 유권자들에게 적합한 사람인가를 평가받을 사람을 선정하는 건데, 제가 그 경선의 스타트라인에 해당하는 컷오프조차 통과 못할 정도로 부적합한 후보인가라는 점에 대해서 강한 의구심이 있어서 좀 더 명확하고 구체적인 평가의 기준을 공개해주고 또 공정하게 재심을 통해서 제 평가가 인정되기를 요청하는 그런 내용의 재심 신청이었습니다.
예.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런데 민주당의 심사 기준 혹은 이 당헌 당규에는 이 경선과 관련해서 어떻게 명시되고 있습니까?
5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체성, 그다음에 기여도, 그다음에 의정활동 능력, 도덕성, 당선 가능성 5가지인데요.
예. 예.
기여도는 당과 국가, 지역사회에 기여했거나 기여할 능력이 있는 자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저는 20년 동안 마포구에서 성미산 마을 공동체를 일궈왔고 그 성과를 또 인정받아서 지난 6년 동안 서울시에서 마을 정책과 협치 정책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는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 분과위원, 그다음에 행안부의 사회혁신 민간협의회 의원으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사실 지금 문재인 정부의 핵심 국정가치가 자치와 분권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이념에 가장 부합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지난 6년 동안 박원순 시장과 함께 서울시 정책에 참여했는데 서울시는 민주당이 집권당입니다.
예.
그래서 6년 동안 서울시에서 한 역할이 당과 국가의 기여도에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점들이 어떻게 평가됐는지 대단히 의문스럽습니다. 네.
예. 자, 지금 유 예비 후보께서는 재심 신청을 하셨습니다.
네.
앞으로의 과정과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재심 서류에 제 입장을 충분히 소명을 했고 또 당에서 공정하게 재심 절차를 밟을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게 가장 우선이고요.
예. 예.
아무튼 객관적으로 잘 재심 절차가 이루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후에 진행 과정도 저희 취재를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민주당 서울구청장 심사 탈락 후 재심을 신청한 마포 유창복 예비후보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광진구청장 후보로 김선갑 전 서울시의원을 최종 낙점했습니다. 그런데 후보 공천 과정에서 발생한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공천 경쟁자였던 박래학 예비후보는 김선갑 후보가 서울시의회 예결위원장 재직 당시 공금을 횡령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급기야 검찰 고발까지 했는데요. 사태는 아직까지 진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취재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조성혁 기자 어서 오시죠. 자, 앞서서도 전해드렸지만 이 더불어민주당 광진구청장 후보로 김선갑 전 서울시의원이 확정됐죠?
그렇습니다. 지난 21일 오후 6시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은 김선갑 예비후보가 광진구청장 후보로 단수 추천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예.
애초 서울시의회 의장 출신인 박래학 예비후보와 경선을 치를 것이란 예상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김선갑 후보가 단독 공천을 받았습니다.
예. 자, 그런데 김선갑 후보와 경쟁을 벌이던 이 박래학 예비 후보가 이 경선을 치르지 않은 점에 대해서 큰 불만을 표시했다고요.
네, 박래학 예비후보에 따르면 지난 14일 당으로부터 공천에서 배제됐다는 문자를 이미 받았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서울시의회 의장 출신인 자신에게 경선 기회조차 주지 않는 건 부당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예.
박 예비후보는 재심도 청구했습니다. 지난 20일 박래학 예비후보가 기자회견장에서 했던 발언 들어보시죠.
예.
후보자가 있을 땐 내가 이렇게 차려놓고 이제까지 왔는데 경선을 시켜달라는 거지 경선도 안 시키고 하는 거는 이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 내가 바보 천치가 아니고 내가 그동안 시의원을 4번 하고 의장하고 전국회장까지 한 사람이
예. 자, 그런데 궁금한 게 서울시회 의장 출신이면 인지도 면에서도 절대 떨어지지 않을 텐데 당에서는 왜 이렇게 경선을 치르지 않았을까요?
네, 여러 설이 있습니다만 당에서 공천 배제한 것은 박래학 예비후보의 당 충성도가 떨어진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즉 한때 한나라당에 입당했다 탈당했던 기록이 있기 때문이라는 건데 여기에 대해 박래학 예비후보는 단 한 번도 타당에 입당이나 탈당을 한 적이 없다면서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당 충성도가 떨어지는데 어떻게 민주당의 공천으로 4번이나 시의원에 당선될 수 있었겠느냐며 반문했습니다.
예. 자, 이런 과정에서 이 박래학 예비 후보가 김선갑 후보의 비리 의혹을 제기했다고요? 무슨 내용입니까?
네, 박래학 예비후보는 기자회견에서 김선갑 후보가 서울시의회 예결위원장으로 활동하던 지난 2012년 10월부터 1년 동안 예결위 활동 기간이 아닌데도 업무 추진비를 썼다며 이는 공금 횡령이라 주장했습니다.
예. 예.
즉 당시 행안부 기준에 따라 예결위원장은 예결위원회가 열리는 회기 동안에만 업무 추진비를 쓸 수 있었는데 이를 지키지 않고 1년 내내 업무 추진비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예.
박 예비후보가 주장하는 금액은 회기가 없었던 7개월 동안의 업무 추진비 1,050만 원가량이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회기가 열리지 않고 활동이 없는 시기에도 불구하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의회 운영 업무 추진비를 사용함으로써 국민의 세금을 개인적 용도로 사용한 것이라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박 예비후보는 김선갑 후보의 예결위원장 임기가 끝난 다음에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부당하게 사용한 업무 추진비를 환수할 것을 김선갑 후보에게 요구했지만 김 후보가 현재까지 이 돈을 환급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예. 네.
이에 대해 김선갑 후보는 1년 동안 업무 추진비를 사용한 것은 인정하면서도 당시 다른 광역의회의 예결위원장 역시 마찬가지였다며 당시에는 문제가 될 것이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국민권익위에 자신에게 업무 추진비를 환급하라 했다는 박 예비후보의 말에 대해선 그런 사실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김선갑 후보 이야기 들어보시죠.
권익위원회 공문도 못 받고 환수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당사자한테 그건 구두로 할 일이 아니잖아요. 아, 이건 이래이래해서 이렇게 지적이 됐기 때문에 환급을 해야 됩니다라고 나한테 공문을 보냈을 거 아닙니까? 나는 그러한 공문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양측의 말이 달라서 취재진이 직접 서울시의회에 환급 조치 여부를 물어봤습니다.
예.
들어보시죠.
2013년도에요. 국민권익위에서 실태조사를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그 위반 사항이 있었고요. 그 예결위원장님 같은 경우는 그 위반 사항은 아니고 그게 그 지침에 그 기간이 뭐 사용 못하게 그 당시에는 돼 있었는데 기간 동안 사용했다 그래서 뭐 환수 조치나 이런 조치를 요하지는 않고 그 개선사항, 제도 개선 사항으로만 내려왔어요. 개인에 대한 뭐 잘못 썼다 그리고 뭐 이렇게 그 뭐 환수 조치를 하고 이렇게 될 사항은 아니었어요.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권익위가 1년 동안 업무 추진비를 사용한 것은 문제가 있지만 환수 조치는 하지 않고 이 제도 개선만 요구했던 거군요.
그렇습니다. 따지고 보면 각 후보의 말이 일견 맞고 일견 틀리다고 할 수 있죠.
예.
즉 박래학 예비후보의 말과 달리 권익위는 환급하라고 한 적이 없었다는 게 서울시의 설명이고요.
예.
또 김성갑 후보의 말처럼 1년 내내 업무 추진비를 사용한 것이 당시엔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부분 역시 문제가 어느 정도 있었다는 게 서울시 관계자의 말이었습니다.
예. 어찌됐든 이 박래학 예비후보는 이런 의혹들을 토대로 지금 검찰에 고발을 한 상태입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네, 박래학 예비후보는 앞서 말한 업무 추진비 유용 등의 내용으로 검찰의 업무상 횡령 혐의로 김성갑 후보를 고발했습니다.
예.
검찰의 기소 여부에 대해선 좀 더 두고 봐야 합니다. 다만 확실한 건 사법부의 판단이 어떻게 되든 두 사람 중 한 명에겐 치명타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예.
무혐의로 나올 경우 박래학 예비후보가 무고한 것이 되고 혐의가 있다고 나올 경우 김성갑 후보에게 정치적 타격이 분명히 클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두 사람은 1995년 구의원을 출마할 당시부터 절친한 정치적 동지로 알려져 왔습니다. 둘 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당대표의 심복이기도 했고요. 그럼에도 이런 사달이 난 것을 볼 때 정치에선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다는 말이 떠올라 씁쓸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 공천은 확정됐지만 이 당분간 잡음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조 기자 잘 들었습니다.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마포구에서는 전현직 국회의원들의 후보 줄 세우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동일한 선상에서 출발해야 하는 경선이 시작부터 불공정하다라는 지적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마포구청장 선거에 참여한 더불어민주당의 한 예비후보자 사무실 앞입니다. 대형 사진이 현수막으로 만들어져 건물 외벽에 내걸렸습니다. 예비후보자를 사이에 두고 전현직 국회의원들이 양옆으로 서 있는 사진입니다. 이번엔 시의원 선거에 참여한 또 다른 예비후보자의 사무실 역시 같은 형태의 현수막이 건물 외벽에 걸렸습니다. 한 명의 구청장 예비후보와 7명의 시구의원 예비후보 등 총 8명의 특정 예비후보가 사전에 전현직 국회의원들과 사진을 찍고 현수막을 만들어 선거에 활용하고 있는 것.
SNS에는 아예 서로가 한 팀이라는 글들이 가득합니다.
지나가다 보긴 하죠.
좀 밀고 있구나 같은 느낌이 드세요? 전현직 국회의원들이 특정 예비후보와 사진을 찍고 이를 선거에 활용하고 있는 형태에 대해 비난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경우 현재 단수 후보와 경선 예정자를 선정하고 있는 단계인데 전현직 국회의원들이 특정 예비후보를 지지하는 듯한 사진과 SNS 내용들이 나돌면서 예비후보자 간 선거가 불공정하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마포구의 경우 더불어민주당에서 6명의 예비후보가 구청장 선거전에 뛰어들었는데 지역위원장인 현역 국회의원이 특정 예비후보 1명을 지지하는 듯한 느낌을 유권자들로 하여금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가 민주당 후보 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위치에서는 중립을 지켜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더불어민주당 내 일부 권리당원들도 이 같은 현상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후보 간 정책 토론회나 공약 설명들은 배제한 채 지역위원장이 지명하는 이른바 전현직 국회의원들의 후보 줄 세우기가 계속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경선 과정이라는 걸 거치지 않고 현역 의원이 그 구청장을 내정한다는, 후보를 내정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리고 실제로 그런 공심위가 있었다는 얘기를 듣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전현직 국회의원들의 후보 줄 세우기 논란이 일면서 후보자 발표에 따른 후폭풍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성북구에선 현직 시의원 4명 중 3명이 구청장 출마를 위해 예비후보로 등록한 상황입니다. 공석이 된 시의원 자리를 누가 채울지도 이번 선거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성북구 시의원 4석은 모두 더불어민주당 차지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4명의 시의원 중 3명이 구청장에 출마하면서 현직 프리미엄이 사라진 이번 선거는 공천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윤희 의원이 재선에 도전하는 제1선거구는 유승희 국회의원의 지역보좌관인 고영옥 씨가 합류해 공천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2선거구는 현재 민주당 2명, 바른미래당 1명이 예비후보에 등록한 가운데 자유한국당은 일찌감치 후보를 결정했습니다. 자유한국당 후보인 김원중 의원을 비롯해 예비후보에 등록한 민주당 목소영 의원, 그리고 바른미래당 조민국 의원 모두 구의원 출신. 같은 이력의 후보인 만큼 본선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3선거구는 현재 더불어민주당 2명과 바른미래당 1명, 그리고 무소속 1명이 예비후보에 등록한 상태입니다. 단 한 명도 예비후보에 등록하지 않았던 제4선거구는 얼마 전 더불어민주당이 단수 후보로 이경선 씨를 확정지었습니다. 한편 민주당 강세 지역인 성북구에서 인물난을 겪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4개의 선거구 중 단 한 곳에만 후보를 낸 상황. 나머지 선거구를 채울 후보자 윤곽이 언제쯤 나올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유독 시의원 출신들의 구청장직 도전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중랑구도 마찬가지인데요. 중랑구도 민주당 시의원 공천 경쟁에 불이 붙었습니다. 계속해서 김동훈 기자입니다.
중랑구의 서울시의원 자리는 모두 4석, 시의원 자리를 놓고 더불어민주당 당내 공천 경쟁이 뜨겁습니다. 전 현직 구의원들이 대거 시의원에 도전했기 때문입니다. 우선 제1선거구에는 삼선 구의원이자 전반기 구의장을 역임한 서인서 의원과 재선 구의원 출신인 이영실 의원이 맞붙습니다. 제3선거구는 3파전 양상인데 전현직 구의장 간 대결로도 흥미롭습니다. 지난 구청장 선거에서 낙선한 김근종 전 구의장이 명예회복을 노리는 가운데 현 강대우 구의장이 현직 의장 프리미엄을 안고 도전에 나섭니다. 여기에 재선 박승진 현 구의원도 젊은 일꾼임을 자처하며 가세했습니다. 제4선거구 역시 3파전입니다. 현 김동률 시의원이 일찌감치 재선 도전에 나선 가운데 비례대표 출신 이현배 구의원과 전석기 전 중랑구 부구청장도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와 비교해 제2선거구는 구청장 출마를 고심하다 시의원 재선 도전으로 선회한 김태수 현 의원만이 물망에 올라 있습니다. 시의원 공천을 놓고 경쟁이 뜨거운 가운데 다음 달 초부터 권리당원 100% 경선으로 본선 진출자를 가리게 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지난달 최종 결정된 서울시 기초의회 선거구 획정 조례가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받게 됐습니다. 시민단체들이 이 최종안이 헌법을 위반했다며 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시민단체 모임인 정치개혁 공동행동은 이번 서울시 선거구 획정이 유권자의 투표가치 평등을 훼손했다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난 2014년 헌법재판소는 국회의원 선거구 인구 편차 기준을 3대 1에서 2대 1로 하향 조정한 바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인구가 많은 지역의 유권자들의 한 표는 적은 지역에 비해 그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인구 차이를 2배 이내로 해야 한다는 것. 하지만 마포와 강남, 중랑 등 7개 자치구의 선거구 간 인구 차이가 2배를 넘어 3배까지 나는 곳이 있다고 정치개혁 공동행동은 지적했습니다.
대표자를 뽑는 데 있어서 1인 1표의 가치가 좀 불평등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위헌적이라고 봐서 저희가 오늘 제기했고요.
네. 위헌 소송에는 해당 자치구에서 11명의 청구인이 참여했습니다. 더 이상 지방의회 선거에서 거대 양당에 유리하게 작용하는 2대1이 넘는 인구 편차를 허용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2대1로 낮출 때도 비례성의 원칙이라던가 표의 등가성의 원칙이 중요하게 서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원칙을 동일하게 지방의회에도 적용하면 최소한 3대1 정도라도 더 엄격하게 적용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정치개혁 공동행동은 기자회견 후 헌법재판소에 소장을 제출한 가운데 헌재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2014년 헌재의 판결은 총선 기준이었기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적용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지방선거 D-51일. 이번에도 역시 선거일이 다가오면서 각종 잡음과 반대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풀리지 않는, 하지만 풀고 넘어가야 할 각종 이슈들과 현안들, 서울경기케이블TV 보도를 통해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